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배달의 민족 쭈글입니다. 일본 갔다 와서 나와 봤는데 콜 몇 개 못 탔네요. 근데 콜은 뭐 언제나 늘 그렇듯 낮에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다른 게 아니고 이제 한 말씀 드리려고 영상을 켰는데 헝그리 판다에 대해서 제가 영상 한 두 개 정도 올렸잖아요. 이제 그 영상을 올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이제 댓글들 달아주셨는데 뭐 일할 데가 더 생겨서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게 참 씁쓸합니다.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게, 이게 뭐가 문제냐면, 자, 헝그리 판다에 대해서 지금부터 뭐가 문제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헝그리 판다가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뭐 이제 모으겠죠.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모을 겁니다. 분명히 모으고, 그리고 뭐 베플이나 쿠플 지사장들을 앞세워서 모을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이제 빠르게 모아지겠죠. 그리고 우리가 이제 가입을 해야 되잖아요. 헝그리 판다에 일을 하려면 이제 그 일자리가 더 생겼다고 하시는 분들한테 드리는 말씀입니다. 일자리가 더 생겼다고 하시는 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이 뭐냐면, 가입을 하려면 이렇게 이제 앱을 깔아서 가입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렇게 뭐 가입을 하라 그러고 이제 뭐 그러는데, 이걸 이제 실제로 제가 해봤어요. 해봤는데 지금 현재는 이렇게 해서 인증 단계에서 넘어가는데 뭐냐면은 중국말을 못하면 가입을 안 시켜줍니다. 현재는. 네, 앞으로는 뭐 어떻게 될지 몰라요. 근데 중국말을 할 줄 알아야 가입시켜줘요. 그 말인 즉슨 중국 사람만 쓰겠다. 뭐 조선족을 포함해서. 그 말이죠. 그죠? 네, 중국말을 할 줄 알아야 지금 현재는 가입을 시켜줍니다. 가입이 한국 사람은 안 돼요. 그러니까 뭐 일할 데가 한 군데 더 생겨서 좋다? 그거는 이제 일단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설명이 된 거죠. 그리고 이게 문제가 뭐냐면, 뭐 그래갖고 이제 가입을 하신 분들이 타면은 이렇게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콜을 뭐 두 개씩도 엮어주고 한 개씩도 주고 그러는데, 이런 식으로 줍니다. 줘가지고 이렇게 배달을 하게끔 해요. 근데 이 맵이 일단 구글 맵을 쓰는 것 같아요. 구글 맵이라는 게 뭐라 그래야 되나, 해외 여행하고 이럴 때는 상당히 좀 유용한 것 같은데 국내에서 배달하면서 쓰기에는 상당히 불편하죠. 뭐 이제 일단 이런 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가게 가면은 이런 식으로 픽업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어요.
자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중국말을 하는 사람만 가입을 시켜준다. 그러면 이제 중국인들만 쓰겠다는 건데, 처음에는 중국 사람들이 하는 배달 음식점, 이건 이제 그 소비자들이 시켜 먹을 수 있는 앱인데, 이거 보면 이제 중국말이잖아요. 그러면 중국 사람이 하는 음식점들과 그 다음에 중국인 소비자들, 한국 내에 있는 중국인 소비자들, 조선족이나 중국인 소비자들이 주문을 하고 그 다음에 주문을 받고 배달까지 중국어를 할 수 있는 중국인들이 배달을 하겠죠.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중국 앱이에요. 예, 쉽게 생각하시면 주문하는 사람도 중국인, 배달하는 사람도 중국인, 음식점도 중국 사람. 예, 한국에 있는 중국 앱입니다. 그럼 뭐가 또 문제가 될 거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또 계시겠죠. 예, 처음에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. 처음에는 이렇게 시작을 해서 이제 앱이 활성화가 되고 장사가 잘 된다 그러고 소문이 나면 우리나라 사장님들도 하나 둘 가입을 하겠죠. 그렇잖아요. 음식점이라는 게 내가 장사하는데 하나라도 더 팔면 좋으니까 우리나라 음식점 사장님들도 가입을 하나 둘 할 겁니다. 하나 둘 가입을 해. 그러면은 헝그리 판다에 가입을 해서 주문이 발생을 하면 배민, 쿠팡, 뭐 요기요, 땡겨요에서 발생할 콜이 그쪽으로 가는 거잖아요. 그렇잖아요. 헝그리 판다에 뭐 콜 100개가 발생했다 그러면 배민, 쿠팡, 요기요, 땡겨요에서 발생할 콜 100개가 헝그리 판다로 가는 겁니다. 근데 배달은 중국 사람이 해. 우리가 하는 게 아니야. 지금 현재는. 뭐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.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? 우리가 일할 수 있는 콜 양이 줄어드는 거예요. 맞잖아요. 우리가 일할 수 있는 배달앱 콜이 저쪽 헝그리 판다 콜로 넘어가니까 우리가 일할 수 있는 콜이 실질적으로 줄어드는 효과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. 이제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그게 점차적으로 넓어지면, 점차적으로 활성화되면 중국 사람들은 굉장히 바쁘게 움직여야 돼. 콜이 많아졌으니까. 근데 우리는 뭐 그냥 길바닥에 있어야 되는 거죠. 배민, 쿠팡, 뭐 요기요, 땡겨요 콜이 없어지면 우리는 뭐 길바닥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헝그리 판다 앱으로만 주문이 많아지면. 그렇잖아요. 예. 물론 뭐 나중 되면은 감당이 안 되면은 한국 사람도 쓰기야 쓰겠습니다만 이미 그 시점에는 가격은 많이 내려가 있을 거다. 단가는. 배민, 쿠팡보다 단가가 더 내려가 있을 가능성이 크다. 그런 시점에 이제 한국인 배달 기사를 고용함으로써 뭐 한 1,500원 정도에 우리를 이용하려고 하지 않을까요? 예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게 이제 문제라는 거예요.
그렇게 되면서 결과적으로 우리는 일감도 더 없어지고 단가도 더 내려가는 효과. 그게 이제 헝그리 판다가 국내 진출하는 거에 대한 저의 걱정이고 저의 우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그 헝그리 판다를 운영하기 위해서 처음에 중국 사람들을 많이 써야 되는데 비자를 제대로 가지고 있는 사람이 충분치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불법 체류자들을 고용할 확률이 많아지는 거고, 그런 게 이제 문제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제 영상에다가 댓글을 일할 때가 많아져 갖고 좋다 뭐 이런 댓글 다시는 분들 하고, 뭐 경쟁업체가 생기면은 배달 배민 쿠팡이 정신 차리지 않겠냐 이런 댓글을 다시는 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하나 더 찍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안전운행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